자, 애틀란타 경기부터 어, 어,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정 다 했으니까. 어, 아, 오전에 이렇게 수요일날 이렇게 정신없다. 배당이 어, 여덟 시에 뜨니까 어, 정신이 없고. 음. 자, <clears throat> 애틀란타하고 워싱턴 경기부터 설명드릴게요. 자, 요 경기 일단은 어, 모리스하고 포르징기스가 아웃 떴습니다. 아웃 떴기 때문에 요 경기 <clears throat> 어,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뭐 지금 어, 애틀이 어, 지금 올스타 휴식기 끝내고 나서 어, 분위기가 뜨겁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어, 애틀, 어, 애틀 사이드 쪽, 애틀 마엔에 어, 그리고 최근에 지금 워싱턴 경기가 점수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음, 아마 오늘 애틀 템포에 맞추다 보면 어, 요 경기도 뭐 오버 쪽 한번 노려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, 아, 그렇게 보고 애틀란타 아, 마이애미 오버 쪽 아, 요 경기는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경기가 브루클린하고 어, 밀워키. 어, 역시나 핸디가 변함이 없죠. 제가 오전에 저기 일곱 시에 방, 저기 말씀드렸듯이 어, 어, 핸디가 뭐 그대로입니다. 핸디하고 온오버하고. 뭐 그러면은 지금 뭐 요거는 어, 브루클린 어, 처음에는 미, 어, 밀워키 사이드를 보려고 했는데 지금 어, 하, 지금 뭐 쿰보가 뭐 쿰보가 지금 어, 아직까지 지티디 떠 있죠. 어, 마지막으로 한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거는 뭐 쿰보 출전 여부에 따라서 어, 달라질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음, 요 경기 어, 아직까지 쿰보가 지티디 떠 있네. 시몬스 아웃이고 썸머 아웃이고. <clears throat> 요거 브루클린 프렌 쪽, 어, 브루클린 프렌 쪽. 뭐 요 경기도 이백삼십 점 오면은 뭐 오버 쪽이 가깝긴 한데 뭐 쿰보가 빠진다면, 쿰보가 빠져도 원래 밀워키는 템포가 빠른 팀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최, <clears throat> 최근에, 어, 최근에 밀워키 경기에 점수가 안 나고 있어요. 이거 참고하시고 저 이거 브루클린 프렌에 어, 오버 쪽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론토하고 어, 시카고 경기. 음. 자, 토론토 어, 핸디 마이너스 사 점 오, 이백십구 점 오 그대로죠. 어, <clears throat> 오 점 오로 적었었나 제가. 아, 일 점이 제가 예상 기준점보다 일 점이 내려갔네. 그 토론토하고 시카고 뭐 결장자는 있지만 어, 뭐 중요 자원이 아니, 아니기 때문에 안 적어놨습니다. 중요 자원이 아니기 때문에 안 적어놨고, 어, 요 경기, 아, 아까와 마찬가지로 어, 시카고 프렌 쪽, 어, 시카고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멤피스하고 레이커스, 어, 핸디 마이너스 팔 점 오에 이백삼십 점 오.
자, 음. <clears throat> 자, 요 경기, 예, 어, 지금, 어, 어, 우리 연당이하고 별님하고 다 어서 오십시오. 아, 별님이 또 나가셨네. 자, 요 경기 멤피스, 승은 멤피스 쪽 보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요 경기는, 어, 팔 점 오면은, 어, 저 데이비 갈매기하고 나올 것 같아요. 나온다면은, 어, 레이커스 프렌 쪽, 레이커스 프렌 쪽, 어, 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아, 그렇게 봅니다. 요 경기. 음. 레이커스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휴스턴하고, 어, 덴버는, 어, 승패는, 어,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고든하고 머레이 아직 지티디 걸려있기 때문에, 어, 요거 지금 뭐 물론 요키치 나오지만 그래도, 어, 원정 덴버는, 어, 솔직히 마인이 손이 안 간다. 아, 대신에, 어, 요거, 어, 이백삼십이 점 오면은, 어, 뭐 충분히 오버 사이드로, 어, 오버 사이드로, 어, 볼만한 경기가 아닌가, 아, 그렇게 봅니다. 자, 그리고 오클라호마하고, 어, 새크라멘토, 어, 요 경기는, 어, 그냥 오버만 찍고 넘어가자고 마-, 말씀드렸듯이 요 경기도, 어, 승패보다는, 어, 뭐 세크 경기가 워낙 뭐, 뭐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, 어, 이백삼십오 점 오라도, 어, 오버 쪽 사이드가 맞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요거 오버 쪽. 어, 그리고 댈러스하고 인디애나, 어, 요거 아까, 어, 좀 뭐 제낀다 그랬었는데, 어, 뭐 그래도, 어, 홈 댈러스이기 때문에 댈러스 승에, 어, 댈러스 많이 볼, <clears throat> 봐야 되지 않나. 물론 인디애나도 지금 풀 멤버이기 때문에, 어, 오늘 또 사고 칠 수 있습니다. 충분히, 어, 사고 위험이 있는 경기긴 하나 뭐 그래도 댈러스 승에 댈러스 마인 쪽, 어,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. 예. 자, 유타 재즈랑 샌안토니오, 어, 클렉스턴하고 섹스턴 아웃이고 샌안토니오 존스 지티디도 있고 부시하고 랭포드 아웃이다. 요런 거 봤을 때 이것도 뭐 솔직히 뭐, 어, 구 점 오면은 솔직히 뭐 유타가 지금 샌안토니오 탱킹하는 팀한테는 마인을 해야 된다고 보긴 하는데 뭐, 뭐 샌안토니오 경기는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. 물론 지금 후반 되면 또 경기가 뭐 경기 던지고 이러면은, 어, 유타가 또 마인을 하겠지만, 어, 솔직히 유타도 지금 클렉스턴하고 섹스턴하고 아웃이 떴기 때문에, 어, 세난이 뭐 그래도 좀 비비다가 지는 쪽으로, 어, 세난 프렌 쪽, 어, 세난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골스하고 포트는 이 경기도 어렵습니다. 막 사 점 오라서 어려워요. 어, 그냥 골스 승적 보려고 했는데 뭐 지금 그린이 빠진다면 솔직히, 어, 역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. 역배가 터질 수도 있고, 어, 너키치 사이먼스 아웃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골스, 어, 마인이나 이런 쪽으로 보려고 했습니다만은, 어, 뭐 솔직히 포틀랜드가 비비는 쪽으로 볼게요. 포틀 프렌. 어, 일반성은 골스가 이거 뭐 접전이 예상됩니다. 어, 쉽게 포틀이 질 것 같진 않아요. 어, 음, 일반석 어, 뭐 골스 가져가도 어, 핸디에서 놀지 않을까 요래 보고 어, 요거 포틀 프렌 요것도 뭐 홈골스기 때문에 포틀도 지금 최근에 겨, 어, 득점력이 득점력이나 실점력 봤을 때 어, 오버 쪽 흐름으로 어, 가는 게 맞겠죠. 오버 쪽 흐름으로 가는 게 맞는데 골스가 어, 뭐 탐슨이나 저기 누구야, 음, 그 누구야, 어, 조던풀 뭐 이런 애들이 좀 터져야 된다고 봅니다. 오버가 날려면. 어, 그리고 릴라드도 터지고 포틀이 만약에 홈이었으면 솔직히 이게 어, 솔직히 어, 오버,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일 경기인데 음, 원정에서 포틀이기 때문에 원정에서 포틀이 좀 득점력이 좀 떨어지죠. 음. 고려 봤을 때 어, 요거 오버 쪽 포틀 프레는 오버 쪽. 그리고 어, 마지막 경기죠. 어, 클리퍼스하고 미네소타는 아, 아닙니다. 이제 여덟 시에 저기 해가지고 배당 뜨, 떠서 지금 계속 그거 정리하고 있었습니다. 어, 잘 시간이 없죠. 어. <laughs> 자, 클리퍼스하고 미네소타랑 어, 요 경기는 어, 아까하고 똑같습니다. 기준점도 이백삼십이 점 오. 어, 저는, 저는 이백삼십삼 점 오로 봤죠. 해외 기준점 어, 봤을 때. 어, 요거 뭐 클리퍼스 승에, 어, 잠시만요. 클리퍼스 마엔에, 어, 요 경기도, 어, 최근 클리퍼스 득점력이나 실점력 봤을 때, 어, 요것도, 어, 미네소타가 좀 뭐, 좀 따라와 주면은 요것도 오버 쪽에 가깝지 않겠네. 이백삼십이 점 오니까, 어, 최근 득점력 봤을 때, 어, 클리퍼스는 오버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, 미네소타가 최근에 득점력이 떨어지죠. 음, 뭐 그런 거 봤을 때 조금, 어, 차라리 그냥 클리퍼스 승 하면 제일 좋은데, 좀 배당이 굴어서 그렇지. 음, 육 점 오면은 마인을 해야 된다고 봐요. 어, 요 클리퍼스 승, 클리퍼스 마인을 오버 쪽, 어, 그렇게 보고, 어, 오늘 경기 설명 다 했습니다.